어우. 이분 근데 저희 거 몇 개 옛날에 만들어 주셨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. 어, 아니네? 아닌데 이분 개만, 개잘 만들어 주시는 분이잖아. 이 사람 개레전드인데? 이분? 어. 이 사람 그 프로의 수준을 넘어선 그런,
많이 약간 화가 난.
그런 분인데. 미쳤어요. 장인이야, 이분. 장인이야, 장인. 이거 봐봐. 나 옛날에 이분,
현 시점 이백팔십일 명 신청 앞 구십이 명 트 백십칠 명 왁 칠십이 명.
음, 킹해. 나 옛날에 이분 영상 보고 와, 진짜 미쳤다 이렇게 생각했는데.